삼성페이 결제하는 방법을 설명을 드릴게요. 삼성페이는 두 가지 방법으로 결제할 수가 있는데요. 이쪽에 카드 단말기 본체에 보면 여기에 삼성페이 로고가 있죠. 여기에다가 스마트폰 뒷면을 갖다 대어서 삼성페이 결제할 수도 있겠고요. 프론트에서 삼성페이 결제할 때는 화면 있죠. 요 화면에다가 스마트폰 뒷면을 이렇게 갖다 대면 삼성페이 결제할 수도 있습니다. 자, 한번 보여드릴게요. 토스 프론트에다가 삼성페이 결제를 한번 먼저 보여드릴게요. 프론트에다가 삼성페이 결제할 때는 여기 보시면 1번 버튼 위에 신용 버튼이 있습니다. 1번 버튼 위에 승인 버튼이 있는데 승인 버튼 눌러주시고 1번 신용을 눌러주시고요. 그 다음에 결제받을 금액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잠시 기다려 주십시오. 삼성페이 결제 준비를 좀 해보겠습니다. 자, 준비가 됐죠? 삼성페이. 자, 금액을 누른 다음에 입력 버튼 눌러주시면, 자,
카드를 끝까지 넣어주세요.
스마트폰 뒷면을요, 여기 프론트 여기 앞에다 갖다 댑니다. 뒷면을 대볼게요. 이렇게 됐죠? 이렇게 해서 삼성페이 결제를 할 수가 있습니다. 결제가 됐고요. 자, 그 다음에 단말기 본체에서 삼성페이 결제를 하는 방법을 좀 보여드릴게요. 자, 먼저 삼성페이 결제 준비를 한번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준비가 됐죠? 스마트폰 뒷면입니다. 뒷면을 왼쪽 측면에 있는 삼성페이 로고에다가 이 부분에다가 터치를 합니다. 대볼게요. 스마트폰 뒷면입니다. 그러면 결제 금액을 누르라고 할 거예요. 8,000원. 금액을 누른 다음에 입력 버튼 눌러주시면 삼성페이 결제가 됩니다. 자, 두 번 결제를 해봤죠. 자, 취소 한번 해보겠습니다. 취소는 취소 버튼 눌러주시고, 취소는 어디 있나요? 취소 버튼이 여기 있죠. 2번 위에 취소 버튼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방금 전에 결제한 금액이 8,000원짜리였죠. 방금 전에 결제한 영수증을 취소할 때는 직전 취소입니다. 1번. 자, 8,000원 맞죠? 승인번호, 금액, 그리고 거래 일자 1번 진행. 그러면 취소가 됩니다. 마이너스 8,000원. 자, 그 다음에 처음에 결제했던 금액이 있었죠? 처음에 가장 먼저 결제했던 금액은 4,500원짜리인데, 자, 이거 한번 취소해 볼게요. 취소 버튼 눌러주시고 여기 있죠. 이 경우는 직전이 아니죠. 방금 전에 결제한 게 아니고 그 이전에 결제한 신용카드니까 2번 신용 취소해서 하시면 됩니다. 취소를 진행을요. 2번 눌러보겠습니다. 자, 이때 스마트폰을 다시 뒷면을 댑니다.
카드를 끝까지 넣어주세요.
자, 대볼게요. 자, 물론 이때 삼성페이 로고가 되어 있는 부분에 댈 수도 있겠고요. 스마트폰 뒷면을요. 아니면 프론트에다가 댈 수도 있습니다. 프론트에 한번 대볼까요? 자, 준비가 됐죠? 뒷면을 댑니다. 이렇게. 그러면 결제가 이렇게 뜹니다. 오, 이렇게 뜨죠? 오, 이 카드로는 바로 2월 8일 날 결제를 했네요. 그리고 금액 나와 있죠? 맞으면 승인번호 나와 있고 1번 진행.
다시 한번 확인을 하시라는 거예요. 카드 번호, 거래 금액, 승인 번호, 해당 거래를 취소하시겠습니까? 취소 진행을 원하면 입력 버튼 눌러주시면 되겠죠. 입력 버튼 눌러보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삼성페이 결제를 취소를 했습니다. 자, 프론트에다가 삼성페이 결제할 때 고객이 직접 본인의 스마트폰 뒷면을 이렇게 스마트폰 뒷면을요, 프론트에다가 이렇게 갖다 대어서 결제할 때는 먼저 이 토스 프론트를 활성화시켜야 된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먼저 활성화시키는 방법은, 토스 프론트 활성화시키는 방법은 승인 버튼 눌러주시고 1번 신용을 눌러주세요. 그리고 결제받을 금액을 눌러준 다음에 입력. 이때
카드를 끝까지 넣어주세요.
스마트폰 뒷면을요, 삼성페이 결제를 하려는 스마트폰 뒷면을 화면에다가 이렇게 갖다 댑니다. 그러면 삼성페이 결제가 진행이 되는 거죠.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지금까지 삼성페이 결제하는 방법이었습니다.